장기휴방 하기 전 마지막 방송이 네, 요 오늘은 적당히 자칫하면서 하고 싶었던 게 있단 말이에요. 오늘 이제 절대로 졸업은 아니지만 막 그래도 오늘이 지나면은 생방송에서 쿠거지들이랑 보는 그런 방송은 복귀할 때까지 딱히 없으니까 뭔가 이왕이니까 막 시참 같은 것도 하고 싶고 평소에 안 했던 것도 하고 싶고 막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런 걸 하려고.
A few moments later.
오, 보이시나요?
요즘에 유행한다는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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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샬라. 그래서 이 지도에다가 막방이니까 많쿠만의 흔적을 조금만 남기고 가보실까나 같은 느낌으로 4포인트를 채우려면 몇 분이 걸려? 32분이 걸린대. 발로란트 하고 있을까? <laughs> 발로란트 하고 있을까? <laughs> 발로란트 한 판 하고 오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 판 하고 그리고 한 판 하고 아, 로프 짤까? 아, 오케이 오케이, 로프 짭시다. 로프를 짭시다. 어? 도안 짠다 그래서 미안한데 저도 도로롱 해보고 싶으면 어떡해요? 나도 도로롱 하고 싶으면 어떡해? <laughs> 나 도로롱 하고 싶으면 어떡해? 어, 도로롱 안 보고 이렇게 잘 그리는 거 좀 대단하지 않아? 저 살면서 도로롱 처음 그려봐요. 이거를 이제 그리는 거야. 아, 어렵네. 저희 그냥 8비트 잘려 그립시다. 이제 프로그램에서 가이드를 해주는데요. 그 프로그램을 적용하는 게 좀 복잡해서 나 많쿠만은 그렇게까지는 못해. 나는 시대에 뒤떨어진 도트 십타쿠라서 그렇게 고급 기술 사용할 줄 몰라. 나 그냥 도트 찍을게. 이러고 이제 조금 그리다가 쿠거지야 나 어떡하지? 하고 무슨 얘기하면서 이제 내가 오늘 이것만은 꼭 완성하고 가고 싶었는데 이거 말이 안 돼 하면서 유유유유유 하면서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이제 마구마구 들잖아요. 쿠거지야 쿠거지야, 혹시 쿠거지만 괜찮다면 여기에 art by 많쿠만이라고 적어도 될까? 그러니까 쿠거지가 그린 노동물에 내가 손가락을 얹겠다는 건데 쿠거지야 쿠거지야, 나 대신에 그림 그려줘서 정말 고마워. <laughs> 쿠거지야 쿠거지야, 내가 그린 것처럼 해도 될까? 이게 현대사회라는 거예요. 다 이 정도는 경험하고 사는 거야.
롤리페이퍼 하면 너무 졸업방송 분위기 날 것 같아서 안 합니다. 저희는 휴방 기간에도 연락 계속 주고받을 거라서요. 굳이 롤리페이퍼 같은 걸로 마지막 인사 같은 거 안 해도 괜찮거든요. 다시 올 거고 종종 소식 알려주러 글도 적는 거고 다시 오는 거 맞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애초에 스타게이저 소속이라서 만약에 휴방 전에 방송을 안 하게 되면은 스타게이저를 일단 나가야 하는 게 아닐지라는 부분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 다시 올 생각으로 기간도 맞춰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종 소식 가지고 또 찾아올 테니까 뭐 방송은 안 키겠지만 팬카페나 유튜브 커뮤니티 같은 데서 올 테니까 방송은 오늘이 마지막으로 내년에 보겠지만은 물론 6월까지 취업 못하면 조금 더 미뤄질 순 있겠지만은 이제 저도 방송을 그만두거나 사실 쉬고 싶진 않았어서 이제 무기한으로 하려 했다가 무기한으로 하면은 쿠거지도 저도 너무 돌아오지 않는 기약 없는 기약 같은 느낌이 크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정해둔 거라서 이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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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올 수 있을 분위기를 만들어두고 싶었던 거라서 돌아올 거고요. 무기한은 조금 약간 좀 그렇잖아요. 방송은 하고 싶은데 여건이 안 돼 같은 느낌이 너무 커서, 물론 여건이 안 돼서 방송을 쉬는 것도 있지만은 이제 다른 이런저런 사유도 있으니까 잠깐 쉬는 것뿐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쿠거지들한테는 꽤 긴 기간일 수도 있겠지만 1년이라는 건 생각보다 금방이잖아요. 무기한은 조금 아무래도 저도 조금 무기한이니까 언젠간 해야지 의 라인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런 방송 복귀라는 게. 많쿤간에 이제 많쿠만 이제 아 언젠간 해야 되는데 라인은 이제 죽을 때까지 평생 안 한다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라서 그래서 기간을 정해놨어요. 코지들이랑 다시 또 이제 방송을 계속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기다려주면 감사한 거고요. 안 기다려주면 아쉬운 거고요. 기다려달라고까지는 말을 못하겠지만 기다려주신다면은 감동이지 않을까? 근데 뭐 대충 적당히 잊고 살다가 많쿠만 복귀했다는데 라던가 그냥 어느 순간 이제 팔로잉 창이 많쿠만이 다시 보여. 오잉? 이 녀석 다시 방송하네? 같은 느낌으로라도 저는 기쁘니까 다시 방송을 이제 잘 할 수 있을 만한 환경이 되고 여유가 생기면은 다시 또 이제 좋은 시간들 많이 많이 보내고 싶어요. 사실 지금까지 이제 여태까지 방송을 어떻게 1년 동안 도대체 방송을 어떻게 했냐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막 엄마가 갑자기 와서 방송을 끈다던가 막 이런 일이 저런 일이 있어서 막 뭘 한다던가 방송 중에 갑자기 막 위층에서 망치 뚱땅뚱땅뚱땅뚱땅 소리가 난다던가 막 그런 방송이 꽤 있었는데도 1년 동안 계속 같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요즘 괜찮나요? 요즘은 괜찮아요. 아무튼 사실 이제 방송을 쉬는 게 방송할 환경이나 그런 부분이 충족되지 않아서 그걸 좀 마련하고 오고 싶은 건데 여태까지 1년 동안 이런 거지 같은 <laughs> 말도 안 되는 방송을 봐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고맙고요. 앞으로도 살면서 쿠거지들 같이 좋은 사람들을 아마 잘 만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쿠거지들이랑 쌓은 인연을 계속 계속 잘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물론 장기휴방이지만 <laughs> 아무튼 방송은 1년밖에 안 했지만은 뭐 아직 12살이기도 하고 종종 이제 방송을 안 하고 있을 때 생각을 하면은 막 12년의 짧은 인생이지만 아직 12살밖에 안 됐지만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뭔가 바뀐 게 엄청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쿠거지랑 이야기를 하면서 성격적인 부분이라던가 이런저런 부분이라던가 되게 방송을 하면서 바뀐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계속 좋은 방향으로 쿠거지들이랑 바뀌면 좋겠네요. 뭔가 이런저런 말 같은 거 많이 생각해놨는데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어서 또 잘 먹고 잘 사시고요. 그렇네요. 저는 잘 먹고 잘 살게요. 방송을 안 한다 그래서 많쿠만이 평생 사라지는 것도 아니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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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주시면은 좋겠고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감사한 일 많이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평생 많쿠만이 쿠거지한테 감사하다는 말하고 살 수 있도록 쿠거지들도 적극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사라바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 안 해도 자주자주 생각날 거예요. 안녕.